우리가 알고 있는 짜장이랑은 전혀 다른. 그래서 이렇게 중국집에서 파는 음식이 아닌 것 같아요. 춘천에 왔어요. 짜장면 먹으러. 회영루는요, 춘천에서 가장 오래된, 모르 그거 가장 유명한 화상 중국집이에요. 허영만의 식객에도 나왔다 그러고. 네.
장 많이 넣으면 짤 수 있어요.
예, 예. 맞자, 맞자. 춘장을 직접 만든대요. 백년짜장이라고도 하고. 고기 많이 들어가 있고, 이런 느낌? 파가 주로 들어가고 양파가 많이 안 들어가는구나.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다고 하니까 적당히 넣을까요? 일단 이 정도 좀 넣고, 그리고 마늘을 넣더라고. 다진 마늘을 뭐 한 이만큼 넣어서 위에다가 좀 느끼할 수 있는 걸 잡아주려나? 아씨, 맛이 좀 맑아. 불량한 맛, 몸을, 몸을 괴롭히는 짜장의 맛은 전혀. 짜장이 이렇게 건강해도 되나? 처음 먹었을 때는 임팩트가 그렇게 강하지 않은 것 같았는데 먹다 보니까 진짜 물리는 맛이 하나도 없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짜장이랑은 전혀 다른 맛이다. 중국식 냉면인데 국물은 땅콩향 사프란? 되게 매력있다. 중국집에서 파는 음식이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면 어디서 파는 거야?
어디서도 안 팔아.
이 뭔 개소리야!
망통구리들, 새우, 계란. 맛있게 먹는 방법은
머슴이야.
어우 많이 몸 열을 싹 떨어뜨리나. 그러니까 음식 자체가 엄청 막 얼음으로 채워내서 이질은 그런 게 아니라 원래 땅콩이 몸에 열을 내리는 음식이잖아요. 나 근데 너 먹을 거 없겠다, 야. 중국 음식의 상승 버전을 먹고 싶어서 먹, 먹, 오는 집은 아니고 완전 다른 버전의 음식을 먹고 싶다면 와봐도 좋아요. 춘천 여기 되게, 되게 매력있네 여기.
맛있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 그 춘천은 닭갈비가 아니겠습니까? 꼭다리를 따고. 구독, 좋아요, 谢谢.